새 장난감을 살 때는 제가 인터넷에서 주로 주문, 야 조용히 좀 해봐 하거든요. 그래서 그냥 어떤 건지 모르고 샀는데, 아휴, 이걸 이게 온 거예요. 이게 이게 속에 이렇게 보니까 물병이 들었어요. 그래갖고 그냥 이렇게, 이렇게 소리 나갖고 크기도 크고 그래서 망했다 싶었는데 웬걸요, 우리 애들 너무 잘 갖고 놀아요. 자, 열심히 물병을 물고 있는 우리 흑곰이, 어, 마음에 드십니까? <laughs> 이렇게 잘 물고 있고요. 우리 은곰이는 어떤지 한번 볼게요. 우리 은곰아, 은곰이, 은곰이는 너무 입이 작아서 이게 어려운가 했는데 잘 물고 있고, 특히 오리도 보세요. 오리도, 오리는 두 개 갖다 놓고 그냥 한 개를 열심히 물고 있습니다. 아이고, 호랑이 죽네, 호랑이 죽어. 얘가 이러다가 나중에 진짜 호랑이를, 진짜 호랑이를 만나면 덤빌까 걱정입니다. 자, 우리 팬더도 간만에, 예. 팬더, 우리 팬더 갖고 도망가는 거 봐. 아유. 예. 자, 아이고, 갖고 제가 던지기 전에 도망가는 흑곰이. 자, 알차게 물고 있어, 알차게. 자, 자, 자. 오늘이 설날이고, 뭐 새해는 <laughs> 새해는 조금 지났지만 어쨌든 음력 설날 우리 애들 더 건강하고 이쁘게, 예, 또 새로운 장난감과 함께 이렇게 <laughs> 소리가 막 나잖아요. 이 물병 소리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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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아유, 애들이 그냥 <laughs> 이 물고 오는 게 너무 귀엽지 않습니까? 아유, 세상에. 마카는 깡총깡총이 아주 하이라이트네요. <laughs> 여러분도 설 잘 보내시고 화이팅!